241은 사실 9가지 알고리즘 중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물건이나 사람이 아닌 세상을 inversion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명을 가진 모든 것을 소멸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알고리즘을 개발한 과학자는 과거를 파괴하는 것이 자살행위라고 믿고 알고리즘을 9개 섹션으로 나눠서 과거에 숨겼습니다. 그런데 사토루는 이제 241까지 9개 전부 가지게 되었습니다. 주인공은 사토루가 언제 알고리즘을 조합할지 안다고 말했습니다. 프리아는 주인공에게 자신의 집결지 아이브스 팀에 합류하라고 말합니다. 그곳에 회전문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인공 일행은 사토루의 심장이 멈추면 알고리즘의 위치가 담긴 이메일이 미래에 발송되기 때문에 사토루를 죽일 수도 없고 알고리즘을 탈취하기 전까지는 사토루가 자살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사토루 몰래 알고리즘을 탈취해야 그의 자살을 막을 수 있습니다. 주인공은 아이브스 팀에게 스탈스크 12에서 폭발이 일어났고 그 폭발로 알고리즘이 묻힌다는 사실을 전달합니다. 이때 닐은 작전을 위해서 먼저 출발했습니다. 도시 스탈스크 12에서 10분의 작전이 시작됩니다. 이때 두 팀으로 나뉘어서 협공을 하는데 아이브스의 레드팀은 순행하는 팀이고 블루팀은 휠러의 지휘로 inversion되어 역행합니다. 이때 들어오는 컨테이너는 1시간 후 미래에서 과거로 역행하여 도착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닐과 함께 있는 블루팀은 1시간 후에 브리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레드팀의 작전은 1시간 후 미래에서 역행해온 블루팀의 정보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과거에 도착한 캣은 순행하여 사토루의 자살을 막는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브스는 주인공과 자신이 알고리즘을 회수하는 작전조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레드팀과 블루팀이 같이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inversion된 블루팀은 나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순행하는 레드팀이 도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이 뒤를 돌아보니 블루팀의 inversion된 모습이 보입니다. 그들은 이미 작전을 다 마친 후이기 때문에 부상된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한쪽은 순행, 한쪽은 역행이기 때문에 두 팀은 동시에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레드팀은 블루팀의 탈출로를 확보하고 도시로 진입합니다. 도시를 넘어 오르막길이 보이는데요. 그곳에 작전조가 터널을 통해서 폭발지 바닥으로 갑니다. 미래에서 inversion한 블루팀이 이 입구를 찾았는데 여기 설치된 폭탄이 터지기 전에 알고리즘을 훔치는 작전이었습니다. 블루팀의 작전은 폭발지 위쪽 언덕에 내려와서 레드팀이 들어올 수 있도록 방해물 제거와 진입로를 확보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블루팀의 시점에서 보면 알고리즘이 있는 지역에서 폭발의 충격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inversion하는 중이기 때문에 폭발이 점점 사라지며 블루팀이 도착하는 것입니다.
블루팀의 닐의 시점에서 보면 레드팀이 임무를 마치고 닫혀 있습니다. 거꾸로 돌려보면 쩔뚝쩔뚝 들어가고 있죠. 그렇게 블루팀은 작전대로 언덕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다시 순행하는 레드팀의 시점입니다. 회전문이 있는 이 지역에 적군은 inversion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nversion 중인 닐은 순행하여 언덕 위로 올라가는 차량을 보게 됩니다. 주인공은 사토루의 부하가 타고 있는 헬기를 잠깐 발견하고 6분 38초 정도 됐을 때 폭발지로 향하는 터널을 발견하게 됩니다. 5분 16초쯤 되었을 때 적들이 자신들을 보면 허사가 되기 때문에 그들은 적군의 주의를 돌리기 위해서 레드팀과 블루팀은 동시에 한 건물을 날리게 됩니다. 작전조는 적들의 주의를 돌렸기 때문에 터널로 뛰어갑니다. 이때 아까 전에 닐이 발견했던 그 차량이 가지 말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작전조는 터널로 들어갔고 터널 입구가 폭파되며 입구가 막혔습니다. 언덕을 내려온 닐의 시점에서 터널 입구에 사토루의 부하가 폭탄을 설치하고 들어가는 것을 역행해서 보게 됩니다. 아까 가고 있던 헬리콥터에 타고 있었던 거죠. 4분 정도 남았던 닐은 계속 과거로 역행해서 회전문이 있는 지역으로 뛰어갑니다. 다시 순행하는 주인공의 시점에서 보니 폭발 지역에 문이 잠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시간은 4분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한 시체의 가방에서 수류탄이 있는지 뒤지는데 어디서 많이 본 가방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사토루의 부하가 총을 쏘고 문을 여는 것을 방해합니다. 다시 inversion한 닐의 시점입니다. 닐은 회전문으로 가면서 이미 회전문을 통과하여 순행하는 자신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사토루의 부하는 알고리즘을 매장하려고 하고 닐은 회전문을 통과하여 순행합니다. 순행한 닐은 아까 전에 주인공 일행들이 보고 자기가 마주쳤던 차를 타게 됩니다. 닐은 달려가면서 주인공 일행에게 가지 말라고 크락션을 울리지만 작전조가 들어가고 폭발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닐은 차를 타고 어디론가 달려가는데요. 그때 사토루의 부하가 주인공에게 총을 쏘려는 순간 inversion 중인 시체가 일어나서 대신 총을 맞고 문을 열어줍니다. 닐은 아까 전에 자신이 마주쳤던 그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주인공은 inversion의 시점으로 방금 전에 그 누군가가 자신들의 문을 열어주고 죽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작전조는 알고리즘을 확보했지만 탈출구가 없다고 무선을 보냈습니다. 이때 언덕 위에 도착한 닐이 폭발지 아래로 줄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캣은 자신이 inversion한 캣이라는 걸 보여주고 inversion한 사토루를 먼저 죽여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폭발까지 10초가 남았습니다. 이때 닐이 던진 줄이 내려오고 폭발 직전에 닐은 달립니다. 그리고 작전조는 그 줄을 타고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닐은 작전주를 돕기 위해서 회전문을 통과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닐에게 문을 어떻게 열었냐고 하자 자신은 문을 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블루팀도 문을 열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닐은 깨닫습니다. 자신이 과거로 돌아가서 문을 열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총을 맞고 죽겠죠. 그리고 주인공은 닐의 가방을 보면서 문을 열어줬던 사람, 오페라에서 자기를 구했던 사람이 닐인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죽으러 가는 닐은 주인공이 나중에 자신을 뽑게 되고 닐에게는 이 우정이 끝이 되는 시간표고 주인공에게는 시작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렇게 닐은 다시 inversion하여 주인공 대신 총을 맞고 죽어서 주인공에게 발견되게 되겠죠.